안녕하세요. 다이나믹 커스텀 DY입니다. 오늘은 아주 old한 차가 하나 들어왔어요. 97년식 323i. 근데 연식이 97년식인데 근데 우리 가게에 왜 들어왔냐? 우리 지하철 지금 공사가 좀 많이 하고 있잖아. 포장도 제대로 안 해놓고 임시 포장해놓고 철판 올라가 있고 막 2차선으로 갔다가 2차선으로 바뀌었다가 내일은 또 여기로 갔다가 내일 모레 또 일로 가야 되고 막 차선이 막 바뀐단 말이야. 그러면서 거기 배가 걸린 거야. 그래갖고 2차 촉매가 이렇게 맛이 갔어. 그래가지고 촉매를 원래 들어있던 촉매로 다시 결합을 해줄 건데 터진 거기 때문에 촉매 라인하고 다시 한번 만들어서 보험 처리를 해야 돼. 기존에 달려있던 촉매가 제네시스 쿠페 2.0 거 촉매가 중간에 달려있더라고. 우리는 어차피 보험 처리니까 동일하게 해서 출고를 해주면 될 것 같아. 땅이 고르지 않은 상태에서 막 다니다 보니까 쇼바도 터졌거든. 이제 차주분께서 협의 중에 있는 것 같아. 공급이 안 돼, 쇼바 자체가. 97년식 323i 외관 컨디션, 엔진 컨디션, 내부 컨디션이 엄청 좋은 차야. 나 이렇게 좋은 old car는 처음 본 것 같아. 컨디션도 좋긴 한데 익스테리어 튜닝이 좀 많이 돼 있어. 그때 당시에 M3 버전으로 지금 많이 개조를 해놓은 것 같아. M3가 뭐야? 정답. M3가 3 시리즈 바디를 똑같이 쓰면서 스포츠한 엔진이 탑재가 된 거잖아. 우리나라 N처럼. 이게 LTW wing이야. LTW라는 스타일의 wing이고 이때 당시 M3 스타일로 튜닝을 좀 해놨어. 옆에 보면 사이드댐 M3 스타일로 지금 부착을 해놓은 거야. 앞범퍼도 M3 스타일로 바꿔놨어. 각진 게 깍두기같이 생겼는데 엄청 이뻐. 완전. 근데 나는 이거 보면 독일차가 생각이 나는 게 아니라 그 일본의 우리 그 두부 배달한 차 타쿠미? 이니셜 D에 나오는 그런 차 느낌이 나지 않아? 근데 앞에서 보면 더 느낌이 그런 느낌이 많이 나. 여기다가 뭐 두부 판매 일본어로 써놓고. 지금 이 차주분이 old car를 엄청 많이 탔었어. 벤츠도 탔었고 좋아하셔. 입고할 때 경찰이 잡았어. 이거를 세웠어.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고. 아, 이거 이만저만해서 사고가 이렇게 있어서 정비소로 지금 입고 중에 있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보내준 거야.
야, 방금 경찰한테 잡혔어.
왜?
머플러 소리 시끄러워갖고 파출소 앞에 지나간 뒤 경찰차가 따라와갖고 차 세우잖아. 머플러가 터져가지고 지금 차 수리를 하러 가고 있다. 나 카센터 직원인데.
근데 왜 직원이라 했어?
아, 직원이라고 해야지. 그럼 뭐라 그래?
그래서 오늘은 촉매 되살리기 작업을 할 거고, 촉매만 깨진 게 아니고 플랜지가 벌어졌을 수도 있잖아. 우리가 그것도 테스트를 한번 해서 잡아줄 수 있는 건 다 잡아야 돼. 우리 가게가 238도 서 있고 거의 지금 여기 요양병원 수준이야. 지금 침대에 누워 계신 분을 지금 정리를 해드려야 되는 상황인데 부속이 공급이 안 돼. 이베이를 엄청 검색을 해가지고 있으면 다행인데 그거 올 때까지 차를 세워놓을 수는 없잖아. 동일한 촉매를 우리가 구해가지고 그 라인까지 작업을 해드릴 거야. 이것도 하나의 비용 절감이지. 그래서 그걸 한번 진행해보자고. 나는 이 시절에 은색 있잖아. 나 이 색깔이 너무 이쁜 것 같아. 회색도 아니고 은색도 아니고 은회색이라 해야 되나? 이런 투박한 그런 게 이쁘긴 하네. 옛날에는 이런 노란색 등도 실어가지고 막 검은색 필름 씌우고 그랬는데, 나이를 먹었지만 나는 영포티야. 영포티라고 알아? 영포티라고. 촉매가 찢어지면서 안에가 다 깨졌어. 우리 지하철 공사 빨리 끝내줬으면 좋겠다. 불편해 죽겠어. 나도 집이 그쪽이라. 이게 이때 그때 다 찍은 거야, 하체를. 여기 상처난 거 보여? 다 쓸렸잖아. 그러니까 도로가 바퀴 하나 걸치면 막 이렇게 이렇게 가고. 아는 동생도 메이 전기차 타는데 거기 지나가다 배터리 찍어가지고 전손 찍었어. 아무튼 지금 그게 문제야. 지금 도로가 빨리 정리가 돼야 돼. 이거 봐봐. 여기 플랜지가 휘었어. 배기가스가 다 새. 우리 소리 난단 말이야. 같이 당겨진 것 같아 지금 머플러 자체가. 횡거도 뒤로 밀려 있고. 그리고 또 이 차주분이 유튜버셔. 여기도 먹데이비슨으로 활동하고 계시고, 내일 방문하실 거야.
먹으면서 하실 건가요?
아니, 그 형은 잘 먹어서 안 돼. 먹는 값이 더 나와. 밥 먹고 커피 먹으러 가면 빵값이 더 나와. 아, 배불러 안 먹어 했는데 계속 먹어. <laughs> 해보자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 빨리빨리 빨리. 아니, 공부가 없어. 빨리빨리 빨리. 차분하게 천천히 빨리라는 말 알아? 어. 자, 이걸 오려서 작업을 해야 돼요. 아, 이 스터드를 어떻게 날릴까? 영만이, 그럼 씨, 나도 후크선장이네? 좀 이제 간사한 갈고리. <laughs> 간사한 갈고리였어. 우리는 항상 이렇게 재밌게 열심히 일을 하죠. 네. 됐어. 돌았어. 돌았어. 아우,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 지금. 아, 우리 PD가 편집을 잘해가지고 유튜버를 보시고 많이 오시더라고.
원래 그런 스타일 아니셨잖아요.
칭찬을 해줘도 뭐라 하네 이제. 우리 다 같이 이뤄낸 성과잖아요. 허영만 실장도 있고, 허영만 후크선장, 새로운 팀장님이 오셨잖아. 자, 이렇게 했고, 한쪽은 한쪽도 빼야, 한쪽은 썰어야 되니까 자꾸 말 걸지 마. 커팅을 또 해줘야 돼요, 모가지를. 자, 봐봐요. 깨끗하지? 벌집이 있잖아. 이게 이제 열을 머금어서 빨갛게 달아오르면 통과하면서 매연이 저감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새 촉매를 사시면 방향이 다 있습니다. 자, 여긴 있고 여긴 없죠. 배출 방향. 자, 그리고 우리 플랜지가 휘어 있었잖아. 우리 잘하는 거 있잖아. 토치로 굽는 거, 때리는 거.
일단 펴졌어. 아니, 공간만 나와주면 내가 하겠는데 뒤로 더 들어갈 공간이 없어 지금. 이제 행거 위치가 딱 맞아 떨어졌어. 45도만 있어도 되겠다. 굳이 90도를 안 써도. 옳지, 아주 좋아요. 요게 짧아 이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5개 포인트. 그냥 90도짜리 하나 쓸걸. 자, 이렇게 세팅이 됐어요. 트럼펫 같죠? 어? 보보보보보보 이렇게 세팅이 될 것 같습니다. 영롱하지? 새거라. 봐봐, 이제 다 됐어. 근데 우리가 플랜지가 휘어가지고 지금 폈잖아. 근데 그 사이로 새는지 안 새는지 체크를 좀 해야 돼. 아, 여기가 좀 불안하긴 한데. 샌다, 씨. 샌다. 낭패다. 시동 끄고 다시 해야겠다. 뜨거워서 못하겠어. 왜 벌어지는지 그 이유부터 찾아야지. 아, 파이프가 튀어나와서 그럴 수도 있어. 배기열이 장난이 아닌데? 여기 라인이 좀 튀어나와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안 새, 안 새. 됐어. 내가 생각했던 그게 원인이 맞았어. 파이프가 살짝 튀어나와가지고 단면을 밀어내고 있었어. 내가 잘못했어. 우리 사수말이 생각이 나는구나. 그걸 피해서 안 풀고 뭐 해볼라 하지 말고 일단 걸리적거리면 다 걷어. 이 말이 딱 맞아. 걸리적거렸거든 내가 아까. 어때? 후드 쓰니까 괜찮아?
무서워요.
깜짝 놀랐냐?
네.
그러면 안경을 써야 돼가지고. 자, 오늘 BMW old car인데 아우디 올드 카 매니아 스타뎀 형님이 있잖아.
네.
그래서 오늘 내가 한번 써봤어.
제이슨 스타뎀 한국어 잘하시네.
원래 코리안 국적이에요. 아, 이게 안 될 것 같다 주행이. 가볼까?
네, 가시죠.
올드 카 특유의 느낌 있잖아. 무겁게 나가는 거.
하고
핸들도 무겁고 쇼바도 잡소리 안 나고. 배기가 새는지 안 새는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야, 97년식인데 이 지금 방음과 이게 느껴져? 엔진은 태피 소리 같이 조금 올라오긴 하는데 그게 이제 배기 소리는 아니에요. 와, 컨디션이 진짜 좋다.
잘 사신 거네요.
오, 가죽 질이나 이런 거 보면 엄청 좋아. 제이슨 스타뎀 형님도 아우디에서 BM으로 갈아탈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면. 배기는 일단 안 새고 좋지? 응, 안 새고 없는 거 살려드리기 프로젝트 오늘도 마무리가 잘 됐어.
네.
어때 소감이? 이런 올드 카
여유만 된다면 하나 갖고 싶습니다. 저 다, 예, 그게 걱정.
유지비
그죠?
후속 구매하려면 또 이베이로 가야 되고 뭐 없으면 또 만들어서 써야 되고.
시간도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렇지. 조금 서서 한번 보여줄게.
몇만 탔나요?
19만 4,269km. 버튼도 딱깍딱깍 딱깍 하는 그 우리 옛날 TV, 너 니 시대 TV 따다닥 있었어?
있었죠.
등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
네.
이런 스위치 불 들어오는 거 봐봐. 이 데크는 아마 바꾼 걸 거야.
네.
블라우풍트 거잖아. 까짐이 하나도 없잖아. 다 복원이 된 거야 지금.
재떨이가 있어줘야죠, 옛날 차. 이런 거 보면 하나 사고 싶으세요?
사고 싶지. 근데 나도 내가 업장을 하고 있지만 하나 사서 만들기는 힘들 것 같아. 허구한 날 해야 될 것 같아.
뒷자리 가죽도 이야.
컨디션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여기 대시보드도 햇빛을 그렇게 많이 봤을 건데 여기도 까짐도 하나도 없고.
10년만 더 묵힌 박물관 아닌가요, 이거는?
이거는 진짜 잘 관리해서 내비두면 값어치는 계속 오를 거야. 또 차량 소개를 위해서 차주분이 직접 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차를 소유하고 있는 유튜버 먹 데이비슨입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버를 하고 계십니다.
네. <laughs>
네. 없는 부속을 좀 구해서 커스텀으로 제작이 돼 있던 자리에 그대로 맞춰서 넣어드렸거든요. 잘 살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차는 지금 97년식 E36 daily로 타기에 너무 좋고, 사실 이 전 모델 E30이 멋있긴 하죠. 콧구멍도 작고.
네.
근데 지금 가격이 너무 비싸요. 원래 한 2, 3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던 게 지금은 4, 5천? 사실 올드 카는 그 정도 수준에는 맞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Fun driving 하기 위해서는 그냥 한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 수준이 좋다라고 생각해요. 지역에서 타기에는 사실 정비업체가 너무 열악하기 때문에 이 올드 카 시장이 문턱이 좁습니다.
맞아요.
부속도 빨리 수급이 되고 정비도 완벽하게 해주고, 광주에 이런 샵이 있다는 게 저는 너무도 다행이고 감사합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올드 카를 좀 많이 소유하셨잖아요.
좀 많이 탔죠? 네. 지금까지 뭐 100대 넘게 탔는데 234, 236, 230, 벤츠 뭐 W124, 130. 마지막 꿈은 964 포르쉐겠지만은 서민 취미가 아닌 것 같고, 네.
네. <laughs> 네. 가장 어려웠던 점은
무조건 정비예요. 언제 어떻게 고장날지가 몰라.
부속 공급 자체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애프터도 나오긴 하는데 이제는 점점 애프터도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런 거를 잘 해결해 주시면 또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 좋고.
부속이 없는 것들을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거는 저희는 다 만들어서 하고 가공을 해서 맞출 수도 있으니까요.
맞아요.
네. 그런 것도 열심히 공부 좀 해보겠습니다.
맞아요.
소개 좀 많이 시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럴게요.
네, 네.
<laughs>
네. 지하철 공사하는데 이제 가지 마시죠. 우리 먹데이비슨, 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먹 데이비슨.
네, 저도 마찬가지고요. 예, 다음 시간에 한번 뵙겠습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이제 막 다니시면 안 돼요.
알았어. 걱정하지 마. 얼마나 왔어? 알았어.
네.
<laughs>
<laughs>